이기적인 놈. 나라가 망해도 좋다 이거냐? 오히려 좋아. 요즘 이 어떤 이기적인 놈 템플릿이 유행입니다. 무출계 탈조계를 가보면 진짜 별별 존나 긴 베리에이션이 나오는데, 아, 보고 있으면 행복합니다. 이 원문이 아마 블라인드였나? 이게 의외로 디씨가 아니에요. 여기서 나온 거였나? 아무튼 그랬는데 풀 원문이 있거든요. 이 시초, 시조의 거인이 있어요. 솔직히 거의 외웠는데, 아, 읽어드릴게요. 이기적인 놈, 나라가 망해도 좋다 이거냐? 폐경 오 년 앞둔 삼십 대 중반 여자와 결혼해서 시험관에 수천 써서 장애 안 할까 조마조마하며 아이들 낳고 용돈 삼십으로 버텨가며 평생 주담대 갚고 사교육비에 탕진하다 노년에 이혼당해 전재산 다 뺏기고 칠십에 사망하는 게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다. 와, 어질어질합니다. 진짜 그 문학은, 그러니까 비현실은 현실은 이길, 현실을 이길 수 없다. 벽을 느꼈습니다. 저도 글 읽는 것도 좋아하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 아, 진짜 나는 아직도 많은 노력이 요구되는 범부라는 것을 여실히 느끼게 하는 명문이 아닐 수 없다. 이 글에서 더 이상 뭐 뺄 것도 없고 넣을 것도 없다. 완벽한 이십사 케이 순금을 보는 그런 느낌이랄까. 이게 제가 놀란 게 뭐였냐면은, 이게 지금 엄청 유행이거든요. 밈이 자체가 뭐 어떤 디씨 갤러리를 가도 이게 나와요. 그만큼 우리 사회 구조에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겠지. 저는 놀랐던 게 뭐냐면, 제가 페이스북에 잠깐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주제가, 그러니까 그 페이스북 이제 뭐라 그러지 그거? 아무튼 페이스북에 이제 그 게시물이랑 댓글 주제가 이제 황혼이혼인가? 뭐 이혼이 막 졸라 많아졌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예, 근데 캡처를 못했는데 죄송합니다. 근데 젊은 남자가 프로필을 보니까 젊은 남자더라고. 이런 템플릿을 이제 올린 거예요. 막 이제 황혼이혼 하는 게 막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다 막 이러면서. 물론 이제 조롱의 의미였겠죠. 근데 충격인 건 뭐냐면, 지금 그 충격이었던 건 뭐 그런 게 뭐 나온다, 인터넷상에서 페이스북 상에서 나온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답글에 나이 지긋해 보이는 남자가 아, 치열한 인생이다, 가장의 행복은 막 이런 데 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다는 거야. 그, 그게 충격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히 그냥 지금 상황에, 이 상황에서 이런 게 유행하고 이렇게 우리가 의문을 갖는다는 거는 완전한 이제 계몽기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한국이 막 아무리 막 사십오 년에 광복을 하고 막 전쟁을 하고 막 뭐 하고 모두가 자유인이 됐고 뭐 남, 뭐 그렇게 말을 해도 사실 노예가 아니었던 적이 없는 거야. 우리는 항상 노예로 살았어, 남자들. 이 나라 땅에, 이 땅의 남자들은. 근데 하지만 이제부터는 진짜 자유인의 시대가 시작된다. 이 계몽기, 이 지금의 어떤 난리통. 지금도 솔직히 얘기해서 전쟁통은 아니지만 난리통은 맞아요. 진짜 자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시대가 온 거라고요. 어. 그 옛날 미친 소리 막 하는 새끼들 있었잖아. 영포티였나 걔네가. 막 굴종의 미학 막 이딴 소리. 그런 말도 있었죠. 이, 아, 이 지금도 있고 뭐. 이것도 사실 꽤 된 말이에요. 이거 제가 이거를 아마 한 삼, 사 년 전부터 이거를 본 것 같은데 그때부터도 이미 사, 사공오공 대부분의 사공오공 정신병자들이었겠죠. 아, 근데 이 새끼들이 존나 간악한 게 뭐냐면, 아니 뒤질 거면 지옥불로 들어, 들어갈 거면 지만 들어가면 되는데 이 새끼들 사실상 묻지마 결혼, 결혼마들이라니까. 후배 세대들한테 야, 지옥불은 왜 안 들어오니? 불에 왜 안 타 죽는 거니? 요즘 애들은 근성이 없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싫어하지. 새로 들어온 후배한테 후배라고 생각 안 해. 근데 존나 거리감 있는 팀장, 막 과장이라고 생각해. 후배는. 한테 카톡 보내볼까? 근데 일십은 여덟 번째 당하는 중. 병신 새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지랄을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가 뭔가 뒤틀려 있어. 그러니까 걔네가 뭔가 뒤틀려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 예전부터도 그 짤을 처음에 봤을 때 굴종의 미학? 미친 새끼들인가? 그러니까 노예인 자기를 지금 좋아한다는 건가? 미친놈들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우리는 근데 그 당시에는 정신이 없었죠. 막 페미니스트 막 뭐 폭력입니다 막 이지랄하는 새끼들도 존나 많았고 정신이 없었어. 영포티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었어. 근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영포티들이 사실상 악의 근원일지도 모른다. 왜? 걔네가 어떤 그 여자들에게 막 친절해야 된다 막 지랄을 하고 막 염병을 떨던 첫 그거니까. 조팔육들은 적어도 여자들한테 막 친절하겠다 이런 새끼들이 아니었지. 지금에서 노망나서 막 지랄 떠는 거고. 네. 근데 그렇다고 걔네가 가정, 아이들이나 가정에 충실하냐 그런 거 같지도 않아. 막 법인카드 써서 막 노래방 막 뭐 룸살롱 뭐 이런 데 존나 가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는 별로 가정에 충실하고 뭐 정말 가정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막 가정에 오직 충성하는 것도 아니야. 그 새끼들은. 그냥 아 그냥 그냥 뭐냐면 이제 뭐라 뭐라고 해야 되냐면 굉장히 이제 좀 되게 이질적인 새끼들인 게 이 가정에 충실하고 성실하게 내무부 장관님께 명목적으로 복종하는 나 라는 자기 자신에게 취해 있는 거예요. 존나 좀 기괴한 느낌인 거죠.
현대예술 같은 느낌인 거죠. 정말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야. 나 이렇게 sweet하고 자상해. 그리고 용돈도 삼십밖에 안 받아. 그리고 아내한테 절절매. 그러니까 여직원들한테 좀 멋져 보이겠지? <laughs> 막 콧구멍 벌렁벌렁 하면서. 이 생각이 있는 거야, 병신들이. 정신병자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엠지니 뭐니 막 할 때 그냥 무시하십시오. 애초에 병신들이 지들도 엠지야. 팔십 년, 팔십 년도부터 뭐 어디까지 엠지라는데. 그러니까 김태희도 엠지예요, 보면은. 존나 웃긴 거지. 김태희라고 하면은 존나 오래전 사람 같은데. 예, 그런 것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결혼했다고 다 어른 아니고 자식이 있다고 다 어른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측면에서는 더 어른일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뭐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제 음, 이 협상을 한다고 만약에 합시다. 이 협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굴까요? 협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잃을 게 없는 사람입니다. 잘 풀리건 안 풀리건 상관없는 사람들. 네, 가진 게 없는 사람들. 예시를 들까요? 음, 나라에 미련이 없는 사람들이 협상에서 가장 무서운 위치를 차지하고 가장 앞서 있는 위치를 결과적으로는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 같은 세대죠. 왜냐면 부모는 한국에서 의료 혜택을 잘 받고 있죠. 버틸 때까지는 버티겠죠. 우리가 그 외국에서 기반 다질 때까지. 그리고 자기는 단신으로 탈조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국가와의 협상대에 오를 때 더 주도권을 잡을 수 있어요. 그게 누구다? 너와 나. 어? 나가 된 우리. 그리고 우리가 된 나다. 응? 그러니까 여러분, 국가의 bluffing에, 그리고 우리 윗세대에 선별합시고 깝죽거리는 사공오공의 bluffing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급한 거는 그 사람들이지 우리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지금 자라고 있는 십 대 자식이 있어요. 여기서 자라야 돼. 걔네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니까. 아, 많이 뭐 씨발 뭐 돈 많아서 막 미국 보내고 뭐 일본 보내고 호주 보내고 할 수 있으면 보내세요. 그 사람들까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 근데 지금 여기서 자라고 있는 애들 있다니까. 우울증과 싸우면서 뭐 열두 시간과의 공부와 싸우면서 의대 못 가면 다 쓰레기라고 하는 막 걔네부터가 이미 그러니까 애비 애미가 뒤틀렸어. 자식들도 뒤틀린 거예요. 좀 불쌍하죠, 그런 면에 있어서. 예, 안타깝습니다. 근데 진지, 진지하게.
이미 사버린 부동산 때문에 손발이 묶인 상태라니까. 시집 못 간 여자, 여, 이 딸내미 때문에 시, 손발이 묶인 상태라니까. 그들이 지금이야 여러분보다 직급이 높고 재산도 많고 뭐 결혼도 했으니 상황이 좀 더 나아 보일지 모르죠. 근데 백조도 물 안에서는, 물 밖에서야 뭐 존나 고고해 보이지만 물 안에서는 다리 존나 흔들면서 안 빠지려고 열심히 하는 거야. 예. 조금만 지나 보십시오. 근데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갈 겁니다. 어, 무슨 대치 구도냐면은 보세요. 국가가 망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동산을 매매했다든지, 아니면 자식이 아직 어리다든지, 뭐 자식이 뭐 그리고 여력이 없다든지, 주담대를 갚아야 된다든지 많아. 근데 역으로 그거 그 사람과 붙는 사람은 어찌되건 상관없는 사람들, 다양한 출구 전략을 가진 사람 있죠. 잃을 게 없는 사람. 오히려 여기서 떠나도 잃을 게 없고, 다른 데로 가도 잃을 게 없고, 여기 있어도 잃을 게 없는 그런 사람. 정말 유연한 사람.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뭐 예시를 들자면은 불을 계속 태우려면 끊임없이 뭔가를 장작을 집어넣어야 되죠. 태워야 할 매개체가 필요하잖아. 근데 물은 끊임없이 다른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잖아. 그 브루슬리였나? 그 사람이 얘기했는데 솔직히 좆도 쓸모없는 비유인데 그냥 멋있어 보여서 그냥 넣어봤어요. 죄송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이제 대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승패는 이미 여러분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단지 지금 보이지 않을 뿐이지. 매트릭스처럼. 예. 그러니까 막, 막 사람들이 얘기하겠죠. 나라가 망해도 좋다 이거냐. 응? 이기적인 놈. 나라가 망해도 좋다 이거냐. 웃고 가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도 웃으세요, 웃음. 조커의 웃음도 웃음이다. 지옥 속에서 웃는 여러분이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악한 그들의 어떤 겁박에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우리가 이긴다. 음, 쫄지 마. 씨바, 좆도 아니야. 네, 수고하십시오.